다테야마에 백컨트리 하러 왔어요. 그 성우형 캠프 참가해서 지금 다테야마 2회차 캠프 다테야마 왔는데 오늘 벳산으로 올라갈 겁니다. 저쪽 왼쪽에 지금 보이지 않는데 왼쪽 벳산 쪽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도 낙오되지 않고 조심히 잘 따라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밑에까지 하강했고 이제 여기서부터 벳산으로 올라가겠습니다. 지금 스킨 재정비하고 있습니다. 지금 약간 슬러시여서 스킨 사이로 물이 많이 끼면은 지금 스킨 많이 떨어지고 있거든요. 다들 지금 다 재정비하고 있습니다. 현재 해발고도 2700까지 올라왔고 마지막 깔딱 남겨놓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마지막 깔딱 잘 올라가겠습니다.
뱃산 진짜 솔직하게 3회 전까지 가능할 것 같아요. 진짜 웃자고 하는 소리가 아니라 그 정도까지 컨디션 올려갖고 남은 일정 동안 열심히 기깔나게 타보겠습니다.
타고 난 다음에 다시 걸어 올라가서 복귀할 생각으로. 많이 잡는다. 보드 너무 잡아갖고 아주 nose flip하고 아주 생쇼를 하고 내려왔습니다.
눈이 많이 잡아서 잘 못 탔는데 다음부터는 잡는 눈도 잘 탈 수 있도록 연습을 해보겠습니다. 기가 막히다 영석이. <laughs> 식사도 했고 이제 다시 백산으로 복귀합니다. 백산 올라가서 라이초소 쪽으로 다운힐 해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백산으로 다시 올라왔고 반대쪽 라이초소 쪽으로 내려갑니다. 다시 백산 이렇게 두 번 라이딩 하는 걸로 일단 몸풀기로 지나가고, 이제 우리의 목표는 오야마가 남아있기 때문에 오야마까지 체력 안배를 잘해서 한번 오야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.
뭐 눈이 뭐 전여친처럼 잡아도 뿌리치고 타면 되는 거니까. 그건 뭐 가보겠습니까?
우리 오야마까지 한번 열심히 가보십시다.
예, 가보십시다.
멋있어가지고 깜짝 놀랐어요.
안녕하세요.
Level up 했습니다. 역시. 아, 또 오길 잘했네요. 아니요?
더 편해가지고 오늘 uphill하는데 너무 재밌었습니다. 재미가 다른데 이 스킨 관리하는 게 좀 까다롭네요.
오늘 첫날은 여기까지.
다테야마 2일차 오늘 날씨가 좀 흐려서 그리고 오후에 좀 비가 온다고 해서 성우 형이랑 미지만 선생님이랑 같이 루트를 정해서 원래 오늘 목표는 오야마를 가고 싶었는데 오야마를 갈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습니다.
날씨가 좋습니다. 지금 글라이드 왁스 바르려고 저는 좀 적당히 바르겠습니다. 너무 많이 바르면은 너무 빨라가지고 다른 인행들이 저를 못 쫓아와가지고 적당히 바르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오늘 오후에 비가 오거든요. 그래서 내일 예정되어 있던 아발란체 교육을 오늘 받기로 합니다. 그래서 내일이랑 오늘이랑 일정을 바꿔서 뭐 간단하게 beacon 찾는 거 할 것 같은데 한번 잘 배워보겠습니다.
恋人、家族が埋まってるかもしれない。
여자친구, 여자친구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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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RanZo Tour 다테야마 3일차 오늘 쿠니미다케를 돌아서 라면집 돌아서 라면 먹고 오려고 하는데 아침에 일찍 나왔는데 좀 많이 얼어서 강설돼서 지금 무르도에서 조금 녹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지금 쿠니미다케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. 우리 출발합니다. 지금 elevation 한 100m 정도 올라왔는데 올라오는 중간에 지금 너무 설면이 얼어가지고 좀 많이 미끄럽습니다. 그래가지고 근데 제 작년에 이 정도면 제 미끄러지고 막 난리 쳤는데 많이 늘었습니다 진짜. 네, 잘 올라왔어요. <laughs>
네, 저 작년에
뭐요? 아, 미지마 선생. <laughs> 아. 지금 짧게 다운을 하고 지금 설벽 위를 제가 타고 왔거든요. 그래서 이게 다테야마 올 때마다 이게 새로운 코스를 갈 때마다 또 새롭습니다. 이게 올해 백컨트리 고수 승훈이 형도 같이 왔고 지금 국가대표 선수들 왔습니다. 지금 네. 3 times Olympian 왔습니다. 네. Olympian 금메달리스트 계십니다. 네. 귀요미 추대모님, 내 버디 강범래, 우진 씨도 잘 왔고, 최성우, 송한빈님. <laughs>
버스랑 버스보다 빨라야 돼.
예, 다들 무사히 안전하게 하강했습니다. 오늘 라면 안 먹으러 갈 것 같고 지금 저 산에 한번 더 탄다고 하거든요. 지금 저기가 지금 살짝 녹아서 지금 샤워도 돼서 좀 재밌어요. 그래서 저 경사도 좋고 저쪽으로 올라와서 한번 더 타겠습니다. 지금 저희 팀들 다 준비 잘 됐고 올라가기 전 올라가려고 합니다. 지금 우리 멤버들 모두 다 안전하게 2회전 지금 uphill 마무리했고 네, downhill 하려고 준비 중입니다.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先生.
ありがとう。
<laughs> 네.
너 거 찍혔지?
<laughs> 연출. 우리 팀 다 downhill 무사히 마쳤고 이제 버스 타고 올라간다고 버스 기다리고 있습니다. 버스 정류장에서 기다렸다가 버스 타고 올라갑니다.
ございました。Thank you. Thank you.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Thank you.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